사 초가량 빠르다. 알피나에 따르면 엑스디 삼의 연비는 십삼 킬로미터 엘이고 씨오이 배출량은 그램 케이엠이다. 반면 운전석이 왼쪽에 있는 버전의 경우 이보다 강력한 삼 영 리터 쿼드터보 디젤 엔진이 장착되며 최대 삼백팔십사 마력에 칠십팔 독일의 BMW 튜너 알피나, 알피너가 이십육 일 현지 시각 BMW 신형 X3에 기반한 엑스디 삼를 공개했다. 알피나 신형 엑스디 삼는 알피나의 전형적인 외관 업그레이드가 이루어졌으며 운전석 방향에 따라 트윈 터보와 최대 삼백팔십사 마력의 쿼드터보 엔진이 탑재된다. 먼저 모습을 살펴보면 차량 전방에는 볼륨있는 알피나의 프론트 범퍼가 자리잡았으며 하부에는 이십이 인치 멀티스포크 알로이휠이 장착된 모습이다. 차량 후방에는 전방과 동일한 리어 범퍼 손질이 이루어졌고 쿼드 배기팁 셋업이 퍼포먼스와 화려함을 담당하고 있다. 다만 차량 내부에는 스티어링 휠만 알피나 버전으로 바뀌었으며 대부분 기존 X3의 디자인을 유지한 모습이다. 차량 엔진 동력으로는 영국이나 일본처럼 오른쪽에 운전석이 있는 버전과 왼쪽에 있는 버전으로 나뉜다. 핸들이 오른쪽에 있는 버전에는 삼 영 리터 육 기통 트윈터보 디젤 엔진이 장착되어 최대 삼백삼십 마력에 칠십일 사 킬로그램.
엠 토크를 발휘한다. 차량 가속력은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는 사 구 초로 포르쉐 마칸 디젤 S보다 일 육 킬로그램 엠 토크를 자랑한다. 두 모델은 모두 팔 단 자동 기어박스와 튜닝된 G드라이브 사륜구동 시스템이 적용된다. 알피나는 또한 엑스디 삼의 스포츠 서스펜션과 전자동 어댑티브 댐퍼 키트를 탑재했으며 엘에스디는 후륜축에 적용해 퍼포먼스를 높였다. 차량 후방 적재 공간은 기본 모델과 동일한 오백오십 리터의 후방 좌석 폴딩 시 최대 천육백 리터까지 가능하다. 알피나 신형 엑스디 삼는 삼월에 열리는 이천십팔 제네바 모터쇼에서 모습을 드러낼 예정이며 하반기 판매가 시작될 전망이다. 차량의 판매 가격은 아직 공개되지 않았다.